이번엔 좀 게임 좀 했나? 예, 좀 생각을 좀 달리 좀 하십시오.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모기마캔디님 이천 개 고맙습니다.
펫은 때리지 않으니까 영웅수 팩업을 한다고.
코우리 크릅니다. 전 방덱인데도 푸펫이랑 아머가 둘 다 있습니다.
<laughs> 그래, 원래 모기마 캔디님처럼 하는 게 맞고, 좀 키우면 대충 망하는 거야.
해줄게. 괜찮아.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파이? 이거 여러분들 피브이피를, 피브이이를 좀 하셔야 돼요. 피브이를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뭐야. 내가 파이
영광이 있으리.
해야 돼요. 피브이를 하시. 오, 이상하다. 에이스는 왜 팀 해제가 안 됐었지? 희한하네. 뭔, 뭔, 뭔 버그야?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아니, 속공대표를 내가 바꾸질 않았는데 왜 속공대표가 바뀌었어?
내 잠을 방해하지 마.
끝날 시간이구나. 천상의 안녕을 위해. 신성
아니, 연희를 내가 뺀 적이 없는데 속공대표가 왜 바뀌는 거야, 지금?
더 이상의 소용 없어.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결투장대기 자꾸 바뀐다고, 야옹님?
지옥의 원형을 달빛의 칼날 속으로.
뭐야, 이거 이상하다. 아니야, 속대 연희였어. 맨 처음 내가 연희로 바꿨잖아, 연희 넣으면서.
곤란한 이 세계에 찾을 질서를.
이거 왜 그래, 계정? 야, 이거 계정 뭐야? 뭐야, 이 계정? 이 버그 계정 뭐야?
이대로 영원히.
모든 것이 끝날 거야. 하늘의 평화를. 머리가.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아니, 제가 첫 판을, 첫 판을 연희 넣고, 어, 속공대표 줘가지고, 첫 판은 연희가 속공을 쳤어요.
미시여. 아그니아의 영진이
근데 나는 연희를 지금 덱 바꿀 때 빼지도 않았는데 이게 왜 레긴한테 가 있어, 갑자기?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연희를 내가 뺀, 뺀 적이 없으면 속공대표가 바뀌면 안 돼. 이게 왜, 왜 그런 거야? 이거 왜 바뀌는 거야? 잠깐만. 다시 돌아가 보자.
법이 아니라 너를
아니, 잠깐만. 나 이거 프레이야 아까 넣지 않았어요? 아까 제가 토르도 빼고 프레이야 넣지 않았어? 이거 왜 또, 왜 에이스야? 뭐야, 이거 왜 바뀌어? 이거 뭐야? 파이랑 왜 다시 에이스가 왜 돌아와 있어? 스파이크 아까 넣었는데. 아, 스파이크랑 파이랑 프레이야 아까 넣었잖아요. 뭐야, 이거 왜 그래?
모기마캔디님 이천 개 고맙습니다. 호우리 흐름이다. 납량 특집인가? 뭐지? 쿠마하님님 이천 개 고맙습니다. 호우리 흐름이다.
Question mark question mark question mark question mark question mark.
뭐야, 이거 왜 그래? 잠깐만. 다시 한번 덱을 바꿉니다. 프레이야, 파이. 이거 왜 그래? 나 이런 계정 처음 봤어.
아그니아의 영주는
스파이크. 나 이런 계정 처음 봤다고. 봐봐. 그대로지. 결투장 한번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거 왜 그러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혼돈과 절망을 질서와 희망으로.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매번 그래요?
이거 매번 그래? 어, 이거 왜 그래? 이거 왜 그래? 왜, 왜 저 트루드랑 린이랑 에이스가 돌아와, 자꾸. 항상 무조건 바뀐다고? 언제부터? 언제부터요? 언제부터 그래? 언제부터 그러는데? 얼, 얼마, 시작한 지 삼 주 됐는데, 처음부터 그랬다고? 아니, 이게 추천덱을 지가 기본으로 하는 시스템은 없어요. 그리고 추천팀도 아니야. 웃긴 건. 추천팀도 아니라고. 어, 이거 처음 보는데. 야, 이거 왜 그래, 이거? 저는 당연히 원래 이렇게 바뀌는 줄 알았는데, 방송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안 그렇더라고요. 야, 덱을 한번 진짜 다 풀어보자, 이렇게. 어. 봐, 이게 자동으로 배치가 되지? 만약에 이걸로 지금 결투장 들어갔어. 자동 배치된 걸로. 근데 나왔는데 또 그 덱으로 바뀌어 있으면 진짜 저주받은 거야. 여러분,
하늘의 평화를.
세나 유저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절망을 한 줄기
악은 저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다들 희망을 가지십시오. 다들 파괴의 여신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절대 저주받지 않습니다. 파괴의 여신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실 겁니다. 네스트라의 여신께서 저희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잠을 방해하지 마.
악이여 물러가라. 저주여 물러가라. 오, 루디, 바네사, 스파이크, 제. 자, 가봅니다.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아씨, 뭐야, 이거. 어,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왜 그래? 아, 왜 그래? 이게 좀 뭐야? 무슨 에이스의 저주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뭐야, 이게 좀 이상해.
아, 진짜 떡밥충은 왜 계속 나오냐. 이거 왜 안 사라지냐, 떡밥충. 약의 근원, 너희들을 내가 봉인하겠다. 더 이상 너희들에게 휘둘리지 않겠어. 너희들을 봉인하노라. 트루드, 에이스, 봉인! 린도 봉인해야 된다고? 린? 아, 잠시만, 얘네들부터 봉, 봉인. 린도 봉인하겠습니다. 린 봉인. 진짜 이렇게 봉인까지 했는데,
백성들이여,
이렇게 봉인했는데도 뚫고 튀어나오면 진짜 계정 삭제해야 된다. 아, 아, 그건 아닌가? 우리는 지지 않는다. 주문을 외웁니다. 루디, 크리스, 스파이크, 바네사, 제이브, 레이첼, 아일린, 연희, 카일, 카르마, 태오, 여포, 손오공, 린, 에이스. 아, 에이스 안 돼.
형제들이
어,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설마. 고쳐져라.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오! 오, 나, 오, 나 <laughs> 고쳐졌다. <laughs> 고쳤다! 봉인을 성공했다, 우리는! 여러분! 봉인을 성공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파괴 여신이시여, 네스트라 여신이시여! 봉인을 성공했습니다. 악귀들을 우리가 봉인을 했습니다. 치유됐다. 봉인해버렸어.
로기마캔디님 이천 개 고맙습니다. 호우리 크름이다. 드디어 치유되었도다.
뭐라고요? 아우, 치유됐어. 뭐라고요? 다시 꺼내자고요? 이 악마 같은 사람들아. 봉인을 했는데 다시 꺼내자고? 뭘 또 꺼내? 봉인 해제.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결투장 한판 하고 오자. 아, 이거 고쳐졌을 수도 있어. 고쳐졌을 수도 있어.
Good night 키스를
고쳐졌을 수도 있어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대로 영원히.
자, 제발.
완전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어, 나 떨리는데? 아, 풀렸겠지?
최강의 자리에 도전하라.
아, 어, 나 이거 이상해. 아, 이거 봉인, 봉인하자, 쟤네들. 어? 봉인하자. <laughs> 안 돼, 이거 안 고쳐져요. 이거 이상해요, 계정. 여러분, 계정이 너무 이상해요. 저 왜 들어가는 거야, 자꾸, 쟤네들.
모기마캔디님 이천 개 고맙습니다. 코리 크름이다. 푸니까 다시 들어간다고. 진짜 이거 뭐지?
아, 그러니까 이거 트루드, 트루드 린 에이스가 이상해요, 얘네들이. 이게 뭐, 뭔 계정이야, 이게? 아니, 여러분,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시청자가 또 있어요? 얘네 셋이 무조건 지금 막 끼어들거든? 이런 계정 있으신 분 또 있어? 이분만 이러는 거야? 이런 일을 또 당하고 계신 분 계세요?